여기는 인후동이고요. 오늘은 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 장독대 찐이네. 우샤. 아, 잔치 두 개에 비빔 하나에 만두 하나요. 놀랍지 않나요? 국수 한 그릇에 오천 원인데 사리는 무한 리필입니다. 게다가 사람 인원수대로 하나씩 시키면은 추가로 이렇게 시키는 국수는 오천 원짜리가 천 원에 주십니다. 아, 가격 좋죠? 음.
작은 간장이 만두 간장이에요.
네, 고맙습니다. 어, 젓가락 되게 정갈하게 들어있다. 젓가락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근데 사리 요청을 안 했는데 우리가 잘 먹게 생겼나 봐요. 사리 두 개를 먼저 주셨어요. 맛나게 생겼다. 음, 멸치 향이 기가 막히네. 음, 진하다. 일단 양념장 넣기 전에 음, 음, 묵은지다, 묵은지. 단맛 일도 없는 묵은지. 어우, 맛있다. 여기 재밌네요. 사장님이 벽에다가 하시고 싶은 말씀은 다 붙여놓으셨어요. 포스트잇 같아. 일단 면은 여기서 직접 만드신답니다. 아까 밖에 있던 그 장독대가 간장 장독대였나 보네, 확실하게. 음. 국물에 양념간장을 넣으면 맛이 또 달라지죠. 음, 간장이 찐이네. 아, 된장 맛있다. 여기 사리가 추가는 무제한인데 국물을 주거나 양념장을 더 주시진 않아요. 그러니까 국물을 좀 남겨놓고 살짝 여기 풀어놓은 다음에 이번에는 비빔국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빡빡하게 말아져 있는 거 봐, 이거. 기가 막히게 말아져 있네. 음, 약간 새콤한 냄새도 나고 고명은 되게 심플합니다. 오이. 그때 오천 원짜리 비빔국수에 뭐 오이 이상 바랄 수 있겠나요? 오이만 해도 너무 감사하지. 게다가 무한리필. 아, 그러니까 이게 천 원짜리 비빔국수가 된 거죠.
맛있어. 맛있네. 음. 비빔국수는 만두 있어야겠다. 만두랑 합이 잘 맞네, 비빔국수랑. 자, 아까 국물에다가 풀어놓은 사리. 음. 근데 이 꼬마사리는 한 젓가락이다, 한 젓가락. <laughs> 두 개는 먹어야겠네. 또 샥 풀어놓고 아까 그 묵은지 좀 이렇게 넣어가지고, 예, 김치말이 국수로 해서 넣어서 먹어야 되네. 넣어서 먹어야 되네. 이게 찐이네. 음. 청양고추가 있는 이유가 있네. 국수를 한 입 가득히 먹고 청양고추 푹 찍어 먹으면 입이 개운하네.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되게 혼자 오셔도 두 그릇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. 두 그릇 시키면 한 그릇 오천 원에 추가 천 원이니까 비빔하고 물국수를 같이 먹을 수 있잖아요. 배부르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오늘 또 맛있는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